언제나 이렇게 즐거우면 좋겠어요. 아파요? 기운이 다 빠지네요. 공과사는 구분해야 하지만... 어, 참. 잠시만이에요. 헉, 계산이 틀려... 안 돼. 아니, 지금 뭐 한 거죠? 바빠요. 중요한 일이 아니면 다음에. 이번은 참겠습니다. 안 그래도 구입하려 했었는데 정말 고마워요. 다음엔 좀 더 비싼 걸 주셨으면 좋겠어요. 왠지 사심이 느껴지는 선물이네요. 차라리 현금으로 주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이런 멋진 선물은 어디서 사오시는 거예요? 이런 명품을? 너무 기뻐요. 안녕하세요, 사령관님. 금전관리는 잘하고 계신가요? 음, 계산이 안 맞는데. 잠깐 확인 좀 해볼게요. 잠깐 스케줄 확인 좀 해볼게요. 지출은 계획적으로 부탁드려요. 과소비하는 사람들은 딱 질색이에요. 제 취미는 가계부 쓰기와 새로운 적금 상품 발굴이에요. 오늘은 어떤 용무이신가요? 참고로 금융 상담은 유료입니다. 얼마나 저금을 하고 있냐고요? <laughs> 그건 상상에 맡길게요. 어떤 분처럼 급여를 남김없이 써버리는 사람은 이해할 수 없어요. 전쟁이 끝나면 세계 최대의 규모의 은행에서 일하고 싶어요. 같이 커피나 한잔 하실래요? 제 아들이었으면 좋겠다고요? <laughs> 꿈 깨세요. 전 재산을 모두 기부할 거예요. 그러니까 아들은 안 된다니까요. 뭐 남편이면 몰라도. 요즘은 돈을 어느 정도는 쓰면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돼요. <laughs> 역시 전투에 나오는 게 아니었어. 정말 수지가 맞지 않는 전투였어요. 어? 이거 수리비가 다 얼마야? 투자한 보람이 있기를. 이번엔 이 버튼을 눌러볼까? 성공 보수는 현금으로 부탁해요. 음, 계산이 안 맞는데.